안녕하세요. 오늘은 임실 치즈 피자 테마파크에서요, 굴러굴러를 방송할 건데요. 먼저 누가가 굴릴지 가위바위보로 해보십시오.
가위바위보! 제가 이겼군요. 당신이 먼저 하세요.
그럼 저 우진이가요, 저가 굴르는 걸 찍을 거니까요. 여기서 찍어주시면 됩니다. 네, 굴러굴러는 이렇게 굴르는 게 아니라 옆으로 이렇게 굴르는 겁니다. 일단 장애물은 다 치운 상태고요. 네, 보호막을 쓰고 굴르겠습니다. 나 굴를 때 잘 찍어야 돼, 우진아.
응.
시작! 아, 좋다.
참 별꼴이 다 있군요.
이제 우진이가 찍은. 우진아, 굴러라. 야, 한 번 더 굴러야 돼. 어? 아니, 너 굴르고 나서 나 한 번 더 굴러야 된다. 굴러. 오, 미쳤다. 우진이가 더 웃기죠?
제가
아, 저는 져가지고, 가위바위보에서 져가지고 한 번 더 해야 돼요. 우진아, 찍어라. 아, 망. 아, 존나.
이번엔 아래에서 찍겠습니다.
저 미쳤다고 생각하지 마세요. 여러분들을 즐겁게 할 겁니다.
졌다고 망신을 당하는군요.
네, 우진이가 오늘 이 방송 때문에 지금 완전 코믹 긴자가 됐는데, 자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싫어요는 절대 누르지 마세요. 맞죠? 그럼 다음에 또 봐요.